여기로. 이 방향으로 언내추럴 페이키로 들어가서 zero spin backside 가다가 앞에 보고 점프해서 백사이드 밀고 아웃은 다시 뒤로 와야 돼. 왜냐면 지금 zero spin backside 연습하는 거는 alley-oop topside 계열 연습하려고 하는 거거든. Alley-oop 계열은, 뒤로 가는 topside 계열은 네가 top을 걸어봐. top을 걸었을 때 여기를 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여기. Top bar을 이렇게 걸린 거를 확인을 하고 돌려야 된단 말이야. 근데 네가 zero spin backside 연습을 할 때 backside를 거는 이쪽 보고 걸어버리잖아? 그러면 top bar을 못 보고 미리 몸을 돌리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top bar이 미스가 날 확률이 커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보고
그렇지.
지금 어떤 사람이
올라타야 돼. 허리 세우면서. 아웃할 거면 너무 미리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 올라타서 일자로 뒤로 간다는 거를 생각을 해야 돼. 그냥 이렇게 뒤로 간다. 그렇지, 해봐. 밀어봐. 그렇지. 완전 좋아. 좋아. 그렇지. 똑같은데?
근데 이거 안 돼요?
근데 top eight는 어려워. 그래서 더 zero spin은 top eight가 더 쉬워서 그걸 먼저 하는 거야. Zero spin 서스로 할 때는 되게 생각 많이 해야 되는 게 이 앞발 종아리 뒤로 여기가 보여야 된다. 그래서 팔을 이렇게 해야 돼, 처음에. 왼쪽으로 9시. 그렇지. 그리고 밖에서 밖으로 뛰어야 돼. 뒤에서 뒤로. 왜냐면 여기서 점프를 조금이라도 안으로 뛰면 top bar이 빠지거든. 안으로 들어가서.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진입을 할 때 살짝 오른발 뒤로 왼발 앞으로 이렇게 오는 게 좋고, 여기를 미리 봐놓고 이번엔 너무 앞 시선 보지 말고 한 요쯤 봐놓고 점프했을 때 여기를 이렇게 보면서 이 시선에 발을 이렇게 갖고 와야 돼. 저기 봐놓고. 근데 지금 네가 불편했던 이유가 오른발이 들어갈 자리가 왼발에 가려서 안 보이는 거야. 이렇게 놔야 돼, 그러면. 오른쪽 시선이, 그렇지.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오다가 뛰기 전에 스탠스 바꾸고 뛰어야지. 그렇지. 근데 너 마지막까지 top발 꽂히는 거 보고 걸었어? 아니잖아. 마지막까지 top발 꽂히는 걸 억지로 봐야 돼. 자꾸 이거를 끝까지 보는 연습을 해야 돼. 유토 고토라는 선수가 이걸 되게 잘해. 일본 선수인데 그 사람 L-top 할 때 보면은 alley-oop top throw를 하는데 계속 여기 보고 날아가. Alley-oop top 이렇게 꽂힐 때까지 계속 여기 가운데로 똑바로 눌렀다가 위로 잘 꽂는다. 그대로. 그렇지. 사이드 top발 보고 top발 확인하면서. 그렇지. Good. 뒤로 낮게. 예. Good. 자, alley-oop 낮게. 낮게 딱 붙여. 발로 올려. 발을 여기서는 다시 top발 오른쪽 발목. 그렇지. 그렇지. 놓고, 그러니까 3시 반이지. 팔 3시 반 고정해놓고 일단 이 발이 올라와서 이 발 위치 잡으면서 이 아까 제로스핀 top솔 했을 때처럼 종아리 뒤로 이 레일 보면서 이렇게 보는 거야. 준비, 점프. 다리 끌어올려서 올려보면서 왼팔을 9시 반으로 만들면서 점프하면서 왼팔 밑으로 시선 이대로 걸린 거 확인하면서 엉덩이 뒤로 쭉 빼면서 열어. 발이 여기 있으니까 톱발은 여기 있다. 이거를 딱 그냥 느껴야 돼. 그러니까 왼발 H 블럭을 정확하게 달라고. 그렇지. 꽂혔다.
똑같이 해. Kind 때 이 발이 여기 있을 뿐이야. 나머지 다 똑같아. 나머지 모든 포지션은 다 똑같고 이 발만 앞에 있을 뿐이야. 이 옆에 고정해놓고 하체만 돌아가는 거야. 오른쪽 손바닥을 여기랑 맞춰놓고, 그렇지. 오, 요거 때문에 지금 걸린 거야. 오면 안 돼. 그냥 밖에서 밖으로. 그래, 그래. 그렇지. 리와인드. 그렇지.
아니요, 기억이 안 나요.
그럼 요거 가자. 어. 내추럴 하던 그 박자 감각이 있어서. 오. 오. 앞으로 3 할 때처럼. 앞으로 left 3 하듯이 앞으로 좀 다가와.